3D 프린팅 연구를 하고 있고 대학에서 학생들 가르치고 있는 연구자이자 과학자 심진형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강연 전에 과학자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뭐가 있는지, 그리고 교수님한테 알고 싶은 것, 이런 것들을 사전에 이제 설문조사를 했었어요. 교수님은 3D 프린터를 직접 만드시는지 아니면 3D 프린터로 무엇을 만드시는 건지, 교수님은 어떤 과학자신가요? 네.
저는 그 관점에서 두 가지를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계공학을 전공을 해서 처음에는 3D 프린터 자체를 만드는 연구를 했었고요. 그 프린터를 만들어서 응용 분야를 아까 말씀드린 인공장기를 만드는 분야를 하다가 보니까 실제로 인공장기를 만드는 연구도 하고 있고, 그 인공장기를 만들기 위한 프린터를 개발하는 연구도 이렇게 두 가지를 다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전공은 기계공학을 하고 있었고 응용 분야를 의학적으로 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기계를 만드시는 분이었는데 인체에 적용하는 그런 쪽도 지금 하고 계시는, 요새로 말하면 융합형 과학자? <laughs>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전형적인 융합형이고요. 이 분야가 우리가 인공장기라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대단한 영역입니까? 이게 조물주께서 만들어주신 이것을 만들기 위해서 하다가 보니까 공학 기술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의학 기술도 필요하고 기계공학도 필요하고 생물학도 필요하고 생체 재료 기술도 필요하고 다양한 기술들이 필요한 분야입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최첨단의 기술을 하면 할수록 여러 분야가 합쳐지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융합형 관련된 것들은 관심들을 많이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교수님께서 이제 환자에게 도움 주셨던 사례, 그런 얘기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저희가 2015년도였어요. 2015년도에 아까 제가 동영상 자료, 그 강의 자료에도 보여드렸던 얼굴뼈를 만드는 그런 사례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기억에 남는 케이스는 환자분이 나이가 한 50대 정도 되시는 여자 환자분이신데 얼굴뼈가 아주 심각하게 함몰이 되어 있으세요. 얼굴의 한 절반 정도가 움푹 들어가 있으시더라고요. 그럼 과연 그게 어떤 이유에서 했던가를 봤더니 이분이 젊을 때 아기를 뱃속에 가진 상태로 얼굴이 좀 부어서 병원에 갔더니 얼굴 안에 암이 있었던 거예요. 아기가 뱃속에 있는데. 근데 그분이 이제 당연히 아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내가 아기를 낳고 나서 암 치료를 하겠다라고 해서 암 치료 시기를 놓치신 거죠. 그 시간 동안에 아기가 커진 만큼 암도 커진 거죠. 그래서 아기를 다 낳고 나서 얼굴뼈를 제거 수술을 하다 보니까 얼굴의 절반을 드러내야 되는 수술을 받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랑 본인의 얼굴을 바꾸신 거나 마찬가지죠. 근데 그 당시만 해도 의술이 발달하지 못해서 그냥 자기 뼈를 이렇게 떼어다가 거기에다 그냥 구조체만 만들어주고 이렇게 하시다 보니까 얼굴이 아주 흉한 채로 그냥 20년 사셨던 거예요.
그때 태어난 아이는 벌써 20살이 됐고요. 그런 상태로 계셨던 분을 우연히 알게 됐고, 그것을 서울 삼성병원에서, 제가 기억하기에는 삼성전자 회사에서 그 수술 비용을 지원을 하고, 저희한테 그 수술을 하는 의사 선생님께서 연락이 오셨어요. 3D 프린팅 기술을 좀 지원해 줄 수 있겠냐. 그래서 저희가 3D 프린팅을 기술적으로 도네이션을 해드리겠다. 그래서 우리는 기술을 지원하고, 삼성전자에서는 그 당시에 수술 비용을 지원해서 환자분의 얼굴을 reconstruction을 했거든요. 그러고 나니까 얼굴이 그전보다 많이 좋아지셨죠. 그때 막 제가 그 직접 프린터로 만든 제품을 들고 수술방에 들어가서 그것을 이식하는 것도 수술방에서 보기도 하고 했었어요. 그때 참 기분이 보람되더라고요. 우리가 연구하고 공부한 것이 그냥 대부분의 연구자들이 논문 쓰고 그러고 말거든요. 근데 그게 누군가의 삶을 좀 바꾸게 된 결과로 만들어지게 돼서 그런 부분은 참 저희도 연구를 한 결과를 가지고 어떤 큰 좋은 일을 할 수 있게 돼서 보람됐던 기억이 납니다.
굉장히 뿌듯하셨을 것 같아요. 그 환자분도 와, 세상에 20년이면 그 얼굴 되게 중요하잖아요. 사실 저희 얼굴에 흉터 하나만 있어도 되게 속상한데 그 상태로 20년을 그렇게 힘들게 사시다가 얼굴이 거의 원상태로 돌아오신 거죠, 그러면?
많이 좋아지셨어요. 예.
네. 그러면 이 선생님처럼 이런 과학자들이 사람이나 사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교수님께서는 왜 과학자가 돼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셨어요?
왜 내가 과학자가 되어 있지? 나는 거꾸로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어떤 계기가 있었을까? 사실 근데 뚜렷한 계기라고 하는 것까지 기억이 나진 않더라고요. 그렇지만 제가 어릴 때를 생각해보면 어릴 때 여러분들처럼 저희 아이도 그렇지만 뭐 레고 만든 것도 좋아했고 과학 상자로 이렇게 뭘 만드는 것들, 그런 것들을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냥 단순히 문학을 보는 것보다 그런 수학을 하고 과학을 하고 하는 것에 좀 더 흥미가 있었고, 가정환경 관점에서도 아버지께서 기술 관련된 일을 하셨기 때문에 집에서 항상 기구들도 많이 봤던 것 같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좀 노출이 됐던 것 같은데, 그래도 책 읽고 문학적으로 공부하는 것보다는 과학을 하는 게 더 흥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계속해서 그 분야로 연구를 하게 되고 했던 것 같고, 또 하나는 제 개인적으로는 뭔가를 이렇게 관찰하고 고민하고 그런 것들을 좀 좋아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과학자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음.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그 뭐 블럭, 그 레고 블럭 같은 거나 그 과학상자 그 기계 조립하는 거 어머님들은 다 아시죠? <laughs> 네. 그런 거 하는 거를 더 좋아했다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럼 집에 있는 혹시 뭐 라디오를 분해한다고 고장 내거나 그러신 적은 없으세요?
그러지는 않았는데 오히려 아버님께서 그 당시에 그런 걸 막 고치고 했던 걸 옆에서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당 막 집에서 용접도 이렇게 간단한 용접도 하시고 뭘 이렇게 측정도 하시고 뭐 이런 것들을 봤던 기억이 나요.
어,
그래서 그런 것에서 자연스럽게 좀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버님의 영향을 좀 많이 받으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럼 공부 얘기를 좀 넘어가 볼게요. 기계공학은 수학이나 물리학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의학은 또 생물학 기반이잖아요. 예, 생물학은 또 외울 것도 굉장히 많고, 그래서 고생을 좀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의학 공부하시면서 뭐 좀 재밌는 에피소드나 뭐 공부하면서 고생한 얘기 그런 것 좀 해주시겠어요?
네. 그 기계공학이랑요, 또 생물학이랑 의학이 너무 이렇게 좀 거리가 멀어요. 기계공학은 주로 과목 관점에서 보면 수학, 물리, 화학 뭐 이쪽을 주로 많이 하게 되고, 저쪽 바이오, 생명, 의료는 생물학, 또 어떤 그런 쪽 화학 베이스죠. 처음에는 연구를 같이 하는데 저희 기계 쪽 하는 연구자랑 그 의학 쪽 하는 연구자가 같은 테이블에서 대화를 하는데 대화가 안 돼요. 쓰는 용어도 다르고요. 예, 이게 terminology라고 하는데 용어도 다르고, 기계공학에서 쓰는 스트레스라는 단어와 의학에서 쓰는 스트레스는 똑같은 단어가 다른 의미예요. 저희는 처음에는 의학 용어 사전부터 공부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하는데 서로 대화를 왜냐하면 융합 연구기 때문에 같이 공동 연구를 해야 되는데 대화가 돼야 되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같이 이렇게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 관점에서 저희가 그 수술방도 들어가고 했었었어요. 뭐 에피소드에 해당할 수도 있겠죠. 아까 보셨다시피 3D 프린터로 만든 걸 사람한테 집어넣어야 되는데 수술방에서 수술 현장이 어떻게 되는지를 모르고서 그 제품을 못 만들겠다는 거죠. 수술 현장을 들어갈 수 있게 의료 선생님들한테 말씀을 드려서 수술방에 들어가게 됐어요. 제가 박사과정 때. 근데 그때 저희 연구실에 몇 명 같이 가서 보고 와라 그래가지고 제 연구실 후배랑 같이 갔는데, 여자 후배였는데 이렇게 수술방에서 정형외과 수술이었어요. 정형외과 수술들이 좀 험하거든요. 피도 많고 장비도 이렇게 쓰는 도구가 톱도 있고 드릴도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막 보는데 옆에 보던 그 여자 후배는 그 자리에서 쓰러졌어요.
음.
보다가 그대로 펑 쓰러지더라고요. 제가 데리고 갔으니까 걔를 이렇게 <laughs> 질질 끌고 나왔던 기억도 나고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그다음 동물도 만져야 되는데 기계공학 하다가 동물도 막 해야 되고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다른 분야였는데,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다름을 했기 때문에 제가 차별화가 되는 것 같아요.
음.
기계공학을 하는 사람은 기계공학만 주로 하거든요. 근데 그 기계공학을 바이오로 접목하고 이런 융합하는 사람들이 잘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많이 다른 걸 하는 게 최근에는 거기에서 오는 차별화가 생겨서 오히려 본인 스스로를 차별화시키는 장점이 되기도 한다는 걸 스스로 느끼고 있어요. 열린 마음으로 내가 이 분야만 할 게 아니라 융합적으로 하게 되면 훨씬 더 좋은 점이 될 수 있겠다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방금 교수님이 이제 얘기해 주신 에피소드에서 수술방 들어갔다가 여학생이 놀라서 쓰러진 얘기를 해주셨는데, 자, 우리 여학생들 그거 겁먹지 마시고요. <laughs> 제 에피소드 잠깐 얘기를 드리면, 제가 대학 때는 저는 이제 지구과학 전공했는데 생물 수업도 들어야 돼서 쥐해부하는 날이 있었거든요. 대학 가면은 직접 다 해요. 과학하면. <laughs> 그랬는데 저희 동기 중에는 키도 엄청 크고 체격도 되게 큰 남학생이 있었는데 그 친구가 <laughs> 자기는 피를 죽어도 못 보겠다며 결국은 이렇게 입 막고서 이러고 있다가 나가더라고요. 네, 남학생도 그럴 수 있고요.
네.
여학생도 저처럼 아무렇지 않게 해부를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네, 용기를 <laughs> 가지시기 바랍니다. 융합 연구를 하시니까 그런 수술방 참관도 하고 그러시는데 과학자가 되기 위한 소양, 덕목? 뭐가 있을까요?
무언가를 배우는데 관심이 있어야 돼요. 새로운 걸 배우는데. 제가 생각하는 과학은 우리 자연의 섭리를 이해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 빛이 있으면 왜 빛이 눈이 부시게 하고 빛이 있으면 왜 뜨거울까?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것들이 과학이거든요. 그러려면 뭔가 새로운 걸 배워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독서도 좋아해야 되고, 많이 읽어야죠. 정보를 습득하려면. 그리고 호기심이 많아야 돼요. 왜 그럴까? 저건 왜 뜨겁지? 우리 부모님들도 호기심 많은 아이를 가끔은 하지 말라고 이렇게 다그칠 때도 있어요. 왜냐하면 위험할 때도 있으니까. 그렇지만 그런 것들이 과학자의 사실 기본 소양인 것 같아요. 관심이 있어야죠. 왜 그럴까? 왜 저건 저럴까? 그리고 질문도 잘 할 수 있어야 돼요. 질문이 많다는 거는 궁금한 거잖아요. 근데 궁금하다는 것 자체도 되게 큰 소양 중에 하나예요. 아무렇지 않게 안 궁금할 수도 있거든요. 같은 이야기를 듣고도. 궁금하다는 얘기는 거기에 대한 생각이 있다는 얘기고, 그런 질문을 잘 할 수 있어야 되고, 책을 잘 읽어서 많은 정보를 습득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조금 더 우리 학생들이, 우리 여기는 어린이들이 별로 안 좋아할 수 있는 얘기지만 수학도 잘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집에 갈 때, 집에 가서 꼭 자기 전에 오늘 해야 될 문제는 꼭 다 풀고 주무셔야 돼요. 그 수학이란 게 과학의 아주 기본이에요. 언어랑 같습니다, 여러분. 과학의 언어가 수학이에요. 숫자를 가지고 하는 언어가 수학입니다. 물결이 일렁인다. 문학적으로 표현하자면 저기에 물결이 넘실넘실 일렁인다 라고 표현하면 그 넘실넘실 일렁인다는 실제 상황은 상상하기 나름이죠. 그죠? 그렇지만 수학은 그렇지 않아요. 그 상황을 정확한 숫자로 정확한 그 어떤 상황을 그 다음 사람에게 전달해 줘야 돼요.
근데 그 상황을 정확하게 표현해 줄 수 있는 언어가 수학이에요. 그래서 수학은 과학을 하기 위한 언어입니다. 우리 영어 여러분 열심히 배우시죠? 언어 왜 열심히 배우냐면 다른 나라랑 교류하고 내가 뭔가를 하기 위해서, 과학을 하기 위해서 중요한 언어가 수학입니다. 열심히 싫어도 하셔야 됩니다.
모든 과학자분들이 작년에 오신 분들도 다 수학이 가장 기본이란 얘기를 해주셨어요. <laughs> 허준이 교수님 다 들어보셨죠? 그 수학계 노벨상이라고 하는 필즈상, 우리나라 젊은 과학자가 그 수학상 받으셨거든요. 근데 그분도 사실 학교 다닐 때는 자기가 수학 그렇게 잘한다고 생각하지 않으셨대요. 그렇게 수학 성적이 아주 잘 나오거나 그러진 않으셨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그냥 꾸준히 하시면 돼요. 미래에도 굉장히 유망한 직업일까요?
네, 그 3D 프린팅 이제 시작입니다. 여러분도 뭐 최근 들어 들어보셨고 이제 막 시작이고, 보셨다시피 3D 프린팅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5년, 10년 후면 더 쉽게 찾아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아요. 지금 연구 단계인데, 연구라는 것은 얼마나 더 효과적으로 쓸지, 더 가격을 어떻게 더 낮출 수 있을지, 그리고 아까 인공장기 같은 경우에 진짜 몸속에 들어가서 기능을 할지, 그런 것들이 열심히 탐색되고 있고, 그게 5년, 10년 후면 실제 생활 속에 들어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면 오히려 더 일자리도 많아지고 요구 조건이 더 많아지겠죠. 그래서 3D 프린팅 분야에 대한 연구는 계속 될 것이고, 그 관련된 과학자도 계속해서 각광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프린트하고 싶으면은 그 자신 전부를 다 프린터에 넣어야 되는 건가요?
일단 나의 정보를 컴퓨터에 집어넣어야 돼요. 그 정보에 해당하는 것이 우리가 의학적으로는 CT나 MRI 같은 이렇게 촬영을 해서 나의 정보를 만드는 것이고요. 그게 아니라면 3D 프린팅, 그 CAD라고 하는 우리 그 컴퓨터로 만드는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그런 걸로 정보를 입력을 해줘야 돼요. 내가 출력을 하려면 뭔가 정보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 정보에 해당하는 것들을 만드는 것도 한 연구 분야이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진짜 사람을 출력해야겠다 그러면 이 머리카락이 어디 위치에 있고 피부는 어디에 있고 내 머리 크기는 얼마인지 이런 것들이 입력이 돼야 거기에 맞추어서 3D 프린터가 출력해낼 수 있어요.
전기도 프린트할 수 있어요?
전기?
전기요. 전기는 프린팅하는 것은 아니고 전기는 이제 우리가 생산해내는 거죠. 전기를 만드는 방식에 대해서는 또 다른 원리일 것 같아요. 그죠? 전기는 또 여러 가지 방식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또 다른 분야일 것 같아요.
네, 뭔가 이렇게 외형이 있는 것만 만들 수 있을 것 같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만약에 선생님처럼 3D 프린팅을 주 직업으로 하려면 어느 대학에 나와야 돼요?
좋은 질문이에요. 일단 공학을 전공을 해야 돼요. 대학은 어느 대학이나 가도 돼요. 꼭 어느 대학을 가야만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기계공학이 그 3D 프린팅을 하는 좀 어느 정도 메인과예요. 그래서 기계공학을 가시면 3D 프린터는 다 배우실 수 있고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을 갈수록 좋겠죠. 그죠?
뇌를 3D 프린팅 하게 되면은 혹시 기억을 잃게 돼요?
질문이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뇌는 3D 프린팅 분야에서도 지금 제일 하기 힘든 분야로 알려져 있어요. 왜냐하면 뇌가 아직도 우리가 뇌를 잘 이해하고 못 이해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과학이 많이 필요한 분야가 뇌과학이기도 합니다. 사람이 이 뇌가 어떠한지를 잘 파악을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프린터는 정보가 있어야 출력을 하는데 뇌에 대한 정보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뇌에 관련된 것들은 아직 많이 연구가 되고 있지 않아서 좀 더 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출력한다고 뇌의 어떤 기억을 잃는다거나 그럴 것 같진 않아요.
3D 프린트를 많이 하는 사람은 암에 걸린다는데 왜 암에 걸려요?
좋은 질문이에요. 최근에 그러한 기사가 막 있었죠. 그게 어디에서 기인을 하냐면 재료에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너무 저가형의 그러한 재료들을 쓰게 되면 너무 싼 재료, 그 재료가 프린팅 원리가 그 재료를 순간적으로 좀 열을 가해서 녹인 다음에, 우리 글루건 써보셨죠, 여러분? 글루건이 보면 이렇게 쏘는 기계 안에 뒤에 이렇게 심을 하나 넣잖아요. 그 심을 앞에 끝단에서 열로 녹여서 그걸 짜내면 나오고 그게 굳으면 다시 3차원이 되죠. 프린팅에 학교에서 쓰는 프린터가 그거 원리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필라멘트라고 하는 재료가 이렇게 감겨 있는데 이 재료가 프린터로 들어가서 순간적으로 열로 녹인 다음에 그거를 굳히는 건데요. 그때 열로 녹일 때 순간적으로 재료가 약간의 기화가 일어납니다. 근데 그때 사용하는 재료가 너무 저가형의 검증되지 않은 재료일 경우에 이게 흡입을 해서 몸에 문제를 일으키는 거예요. 방식은 두 가지예요. 재료를 검증을 해야겠죠. 그래서 제가 연구실에서 쓰는 그런 우리 프린터는 학교에서 쓰는 프린터가 200만 원이라면 제가 쓰는 연구실에서 쓰는 거는 장비만 2억짜리 뭐 이런 거예요. 장비도 다르고 재료도 저는 몸속에 쓸 수 있는 생체 재료를 쓰는데 학교에서 쓰는 재료보다 10배 이상 비싸요. 그러니까 그만큼 검증이 된 재료인 거죠. 아주 좋은 질문 하셨어요.
다른 공부를 할 때도 3D 프린터를 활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고대 역사를 공부할 때 예를 들면 그 로마 시대의 성, 그 다음에 그리스 시대의 성 같은 것들의 정보가 있다. 그러면 그거를 캐드로 그려가지고 실제로 출력을 해서 형상을 보거나 이런 연구들이 진행된 바도 있어요. 말씀하신 대로 그걸 건축 쪽에 쓰기도 하고 고고학 역사를 공부할 때 쓰기도 하고 합니다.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쓰이고 있네요.
네, 미술 분야에서도 씁니다.
네.
미술 분야에서도.
3D 프린팅으로는 얼마나 큰 것까지 만들 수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그 프린터의 크기가요, 눈에 보이지 않는 나노 사이즈에서부터 집을 프린팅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중국에서는, 중국도 유럽에서도 그렇고 건물을 프린터로 이렇게 출력을 해요. 근데 그 프린터가 말이 프린터지 공사장에서 쓰는 레미콘 이렇게 뿌려주는 그런 크레인 같은 프린터예요. 그래서 그 레미콘 소재를 이렇게 프린터가 왔다 갔다 하면서 원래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출력해서 건물이 되는 거예요.
프린터가 엄청 커야 되겠네요.
프린터가 뭐 수백 미터 되죠. 아주 큰 것도 프린팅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기사에 그 인공 무기 같은 경우에는 새끼들한테서 이제 재료를 구해서 배양을 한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실제 뼈나 그런 세포들을 할 때 그 재료는 어떻게 배양을 하는지, 어디서 구하는지.
네, 몸에 넣는 재료는 다 몸에 쓸 수 있는 소재를 기반으로 합니다. 예를 들면 콜라겐이라든가 젤라틴, 또 생체 고분자들도 있습니다. 그런 소재들을 기반으로 하고, 그런 소재들은 또 시중에 판매하는 것들이 세포도 판매를 합니다. 그리고 그 판매를 하는 것도 있지만 환자 자신의 세포를 뽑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나의 세포를 뽑아서 대량 배양을 한 다음에 그것을 내가 필요한 부위에 넣는 게 면역 반응도 없고 가장 완벽한 소재입니다. 그러한 소재들을 먼저 확보한 다음에 그것을 3D 프린터에 넣어서 출력해서 3차원 형상을 얻은 다음에 다시 넣는 거예요. 그게 우리 바이오 쪽, 의료 쪽에서 쓰는 방식의 기본입니다.
그러니까 장기 이식할 때 적합도 따지는 그런 거랑 비슷한 거네요.
정확합니다. 예. 그래서 그거를 유전자 조작을 통해서 아예 면역 반응을 없애는 기술도 요새 연구가 되고 있고, 그렇지만 제일 좋은 것은 나의 세포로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나의 조직으로.
저 유튜브 질문을 좀 볼게요. 3D 프린터로 뼈를 하나 만드는데 얼마만큼의 시간이 걸리나요?
네, 형상에 따라 다르지만 몇 시간에서 뭐 하루 정도 걸릴 수도 있습니다.
예.
큰 뼈 같은 게 저희가 다리뼈 이렇게 긴 걸 뽑을 때는 한 하루 정도 출력을 했던 경우도 있고요. 얼굴뼈 작은 것들은 몇 시간 만에 끝나는 경우도 있고, 다양합니다. 크기에 따라 다양합니다.
연구하느라 엄청 바쁘실 것 같은데 생활 패턴은 어떠신가요?
저는 이제 뭐 바빴고 열심히 대학 처음 교수 되고 초창기에는 강의 자료 만들고 연구도 해야 되고 과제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하느라고 주말도 없이 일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같이 이제 최근에는 오늘도 개인적으로 제 가족을 같이 왔어요. 왜냐하면 일도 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많은 세미나를 했는데 막상 제 아이나 제 와이프한테는 이런 내용을 보여준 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기회가 될 것 같다 해서 같이 왔어요. 그래서 그 아이도 맨날 3D 프린팅 얘기만 하고 이런 걸 보여준 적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오늘 같이 왔었고, 그런 식으로 하이브리드 하고 있습니다.
네.
교수님 오늘 어떠셨나요?
네, 아니, 생각보다 질문도 너무 많고 수준도 높고 해서 상당히 놀랐어요. 그리고 오늘도 관심도도 되게 높고 집중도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어린 친구들하고는 처음 시간을 가져보는데 재밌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어린이들한테 당부의 한마디 해주세요.
국립어린이과학관, 과학에 관심이 많아서 오신 분들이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과학에 관심을 많이 가졌던 국가와 민족이 항상 번영을 했고 잘 살았고 선진국이었었어요. 지금도 그렇고. 그리고 과학자를 우대할수록 그 국가는 좋은 국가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과학자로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과학이 결국에는 자연을 이해하는 거라서 우리가 자연 속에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자연을 잘 이해하면 할수록 우리가 좀 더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고 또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공부 많이 열심히 하시고 과학자로서 좋은 성과를 만들기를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좋은 강연 해주신 교수님께 정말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